프리테니스. 탁구와 어, 테니스가 만났습니다. 테니스 채보다는 작고 탁구채보다는 큽니다. 그리고 공도 아주 소프트하게 말랑말랑한 공을 사용해서 하는 프리테니스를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친해지는
공을 이용해서 어, 만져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던졌다가 다양한 방법으로 잡아도 볼 수 있고,
공을 튕겨서 공의 특성을 파악해 볼 수 있겠죠. 잘 된다면은 어, 라켓을 이용합니다. 라켓 먼저 잡는 방법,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어, 수평으로 그대로 잡은 채 누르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이걸 세워서, 라켓을 세워서 잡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장단점이 있겠는데요. 자, 세워서 하는 방법은 양쪽 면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대로 세운 다음에 살며시 누르는 방법. 자, 이 누르는 방법도 안쪽으로 가느냐, 안쪽으로 가느냐, 또 바깥쪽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등이 보이느냐, 손등이 보이지 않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겠죠. 이렇게 이런 부분, 이런 느낌, 이런 느낌과 손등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느낌, 음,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이렇게 평평한 상태에서 눌러서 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어, 손등에 공이 올라와 있는 이런 그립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받쳐서 포핸드와 백핸드를 다 칠 수 있는 그런 그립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공이 올라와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잘 되면은 어, 벽을 이용해서 오늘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포핸드. 오른쪽.
하는 부분을 포핸드라고 합니다. 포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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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핸드.
치기 전에는 항상 아, 방향을 써서 백스윙 해야 됩니다. 백스윙이 돼야 되고 왼손은 공을 가리킵니다. 공을 가리키면서 왼발이 나가고 그대로 올려줘서 치게 되겠습니다. 끝부분이 앞을 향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백핸드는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먼저 방향을 틉니다. 백으로 들어가야겠죠. 이 부분들이 등 뒤로 갈 수 있게 해서 오른발이 나오고 아래에서 칩니다. 그대로 올려줍니다. 다시 포핸드, 포핸드 상태에서 칩니다. 손을 가리키고, 자, 이때 뒤로 뺄 때는 뒤로 구십 도 정도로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뺐어요. 칠 때도 어, 밑부분, 무릎과 발 사이, 지면 사이에서 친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구십 도를 유지합니다. 유지하고 손은 공을 가리켰기 때문에 그대로 치고 살며시 어깨 위에 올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끝부분이 앞으로 가게, 라켓 끝부분이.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어. 자, 백핸드 왼쪽으로 오는 공은 그럼 포핸드 먼저 한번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벽에, 벽에 튕겨져 나오는 공을 칠 때 어떻게 치는지 보여드립니다. 백핸드로 한번 왼쪽으로 오는 공에 대해서 쳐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핸드, 백핸드 연습을 해볼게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이번에는 어, 여기 있는 네모 안에만 공을 맞추어서 정확성을 높이는 연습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앞에, 오른발 앞에.
자, 이상으로 프리테니스 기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